Hola queridos amigos, bienvenidos a nuestra clase de español con Silvia. Soy Silvia. 안녕하세요, 실비아입니다. 실비아의 스페인어 멘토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실비아입니다. 오늘은 61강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61강은요. 제목이 식사 전에는 손을 닦아야 해 라는 제목입니다. 스페인어로 Tienes que lavarte las manos antes de comer. Tienes que lavarte las manos antes de comer. 이번 제목을 보시면 여러분들 어떠세요? 동사 원형이 그대로 재귀동사가 쓰였죠? 그리고 재귀 대명사인 te가 동사 원형에 바로 붙는 이것을 설명을 해드리려고 오늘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즉 스페인어는 우리가 배운 여러 가지 조동사들이 있죠. 이 제목의 내용에 있었던 조동사는 tener que이죠. Tener que. 그래서 tienes que lavarte, tienes que lavarte las manos. 너는 손을 닦아야 한다. Antes de comer. Antes de 뭐뭐 하기 전에 다음에 동사 원형, 행동으로 동사 원형이 옵니다. Antes de comer, 식사 전에, 즉 식사 전에는 손을 닦아야 해 라는 표현입니다. 이번 스크립트를 보시면 제가 가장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계시는 조동사들을 이렇게 딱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줄에 있는 거 보시면 재귀동사는 lavarse예요. Lavarse, 씻다라는 동사인 거 알고 계시죠? 동사 원형을 가지고 제가 활용을 먼저 해보면은요. Me lavo, te lavas, se lava, nos lavamos, os laváis, se lavan. 이렇게 돼요. 자, 근데 동사 원형으로서 받을 때 앞에 조동사가 있죠. 자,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은요. Tengo que lavarme la cara. Tengo que lavarme la cara. Tengo que lavarme la cara. 나는 세수를 해야만 해. 자, tener que 뒤에 이렇게 재귀 동사가 붙을 경우에는요. 동사 원형이 당연히 오겠죠. 그 뒤에 주어의 인칭을, 즉 재귀 대명사를 동사 원형 뒤에 딱 붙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tengo que lavarme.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조동사가 오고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오겠죠? 자, 재귀동사는 재귀 대명사를 동사 원형 뒤에 딱 붙여서 바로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을 한번 볼게요. Tienes que lavarte la cara. Tienes que lavarte la cara. Tienes que lavarte la cara. 너 세수해야 해. 자, 인칭은 어떻게 될까요? 2인칭이겠죠? Tienes que. Tengo, tienes, tiene. 자, 2인칭을 썼어요. 너는 해야만 한다. 무엇을? 세수를. 그래서 lavarte, lavarte la cara.
자, 동사 원형 뒤에 이렇게 lavarte 한 단어입니다. 한 단어처럼 동사 뒤에 대명사를 그대로 붙여서 lavarte, 재귀대명사를 바로 붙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la cara. 자, 그 다음 문장은요. 나는 무엇 무엇을 좋아한다 라고 할 때 썼던 me gusta. Me gusta 역구조 동사죠. 간접 목적 대명사를 동반하는 역구조 동사입니다. 나에게는 즐거움을 준다. 자, me gusta. 자, 그 다음에 동사가 올 경우에는 동사 원형이 오죠. 자, 근데 재귀 동사가 와서 인칭을 그대로 재귀 대명사를 함께 써줘야 되기 때문에 me gusta lavarme, me gusta lavarme las manos. 두 손을, 손들을, 그쵸? 손은 manos입니다. 이 mano라는 명사는요, 오로 끝났지만 여성 명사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세요. 자, 다시 한번. Me gusta lavarme las manos antes de comer. 나는 식사 전에 손 닦는 거 좋아해. 자, 이해되셨나요? Me gusta 다음에 동사를 받을 때는 어떻게 돼요? 동사 원형이 오겠죠. 자, 근데 원형 뒤에 재귀대명사를 딱 붙여서 me gusta lavarme. Me gusta lavarme 무엇을? Las manos antes de comer. 이 문장에서의 주어는 무엇일까요? Me gusta가 뭐요? 나에게 즐거움을 준다. 무엇이? Lavarme. 손을 닦는 것이. 그래서 lavarme가 주어입니다. 알고 계시죠? 자, 그 다음 문장을 볼게요. Bañarse입니다. Bañarse. 목욕하자라고 했죠? 자, 이번에는 제가 querer 동사를 또 한번 써봤어요. 나는 매일매일 목욕하고 싶어 라는 표현으로 quiero. 자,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그대로 오겠죠? 그 대신 이 재귀 동사는 재귀 대명사가 꼭 존재를 해야 되기 때문에 bañar 동사 뒤에 me를 딱 붙였습니다. Quiero bañarme todos los días. Quiero bañarme todos los días. 자, 그 다음 문장은요. ¿Quieres bañarte antes de comer? 너 식사 전에 목욕하고 싶니? 라는 표현이에요. 너는 원하니? 네가 목욕하기를 antes de comer, 먹기 전에, 식사 전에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Quieres bañarte antes de comer? 이렇게 되겠어요. ¿Quieres 다음에 bañar라는 동사 원형이 오고 대명사를 원형 뒤에 한 단어처럼 딱 붙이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은 me gusta가 들어갔어요. Me gusta bañarme con agua caliente. Me gusta bañarme con agua caliente. Me gusta bañarme con agua caliente. 나는 따뜻한 물로 목욕하는 걸 좋아해. 자, me gusta, 나에게 즐거움을 준다. 즉, 나는 좋아한다. Bañarme, 목욕하는 것. 내가 목욕하는 걸 Con agua caliente. 자, 따뜻한 물로, 따뜻한 물과 함께, 따뜻한 물을 이용해서, 그래서 con이 쓰였어요. 그래서 agua caliente. Caliente라는 거는요, 형용사로 따뜻한 이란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여성 명사를 받던 남성 명사를 받던 그냥 caliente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Ducharse, ducharse. 이 ducharse를 한번 제가 변형을 한번 해볼게요. Me ducho, te duchas, se ducha, nos duchamos, os ducháis, se duchan. 이제 여러분 이 변형은 좀 편하신가요? 자, 그럼 예문을 들어가겠습니다. 또 조동사, 이번에는 poder 동사를 기본으로 해볼게요. No puedo. 자, 부정어로 썼어요. No puedo, 할 수 없다. Ducharme por la mañana. 나는 아침에는 샤워를 할 수가 없어. Ducharme, 내가 샤워를 하다라는 거죠. 근데 no puedo, 가능하지 않다. 그래서 no puedo ducharme por la mañana. 자, 그 다음 문장은요. No puedes ducharte todos los días. 너 매일 샤워할 수 없니? 라는 뜻이에요. 매일 샤워하는 게 불가능하니? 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요. No puedes ducharte todos los días. No puedes ducharte todos los días. 자, 그 다음 문장은요. Gustar 동사를 썼어요. ¿Te gusta ducharte todos los días? 너 매일매일 샤워하는 거 좋아하니? 자, duchar, ducharse는 샤워하다. 아까 이전 내용은 bañarse였죠? 목욕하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te gusta, 너는 좋아하니? Ducharte, 샤워하는 것을 todos los días, 매일매일. 그래서 te gusta ducharte todos los días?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은요. Limpiarse입니다. Limpiarse는 닦다라는 거죠. 내 몸을 깨끗이 하다라는 동사입니다. 동사를 활용을 해보면은요. Me limpio, te limpias, se limpia. 자, 3인칭까지만 할게요. Me limpio, te limpias, se limpia. 예문 볼까요? No quiero limpiarme los dientes. 나 이빨 닦고 싶지 않아. 어린아이들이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이런 말은요. No quiero limpiarme los dientes. 내 몸을, 즉 내 이빨을 내가 닦는 거기 때문에 limpiarme. No quiero, 나는 원치 않아. 나는 싫어. 라는 뜻이고요. Limpiarme, limpiarme, 이를 닦는 게 los dientes, los dientes. 자, 이빨의 명사에는 los dientes 관사를 꼭 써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 문장은요. ¿Quieres limpiarte los dientes antes de dormir? ¿Quieres limpiarte los dientes antes de dormir? 자, 너 이빨 닦고 싶니? 잠자기 전에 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 문장은요. Gustar 동사를 또 썼습니다. Me gusta limpiarme los dientes después de comer. 나는 식사 후에 이빨 닦는 거 좋아해 라는 뜻으로 Me gusta limpiarme los dientes después de comer. Después de comer. 아까 나왔던 antes de는요. 뭐뭐 하기 전에, antes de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면 무엇 무엇을 하기 전에, 그리고 después de comer, 즉 después de 다음에 동사 원형 하면 무엇 무엇을 한 후에 라는 표현입니다. Antes는 이전, después de 이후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de 다음에 동사 원형이 그대로 오는 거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동사 한번 볼게요. Levantarse. Me levanto, te levantas, se levanta. 여기까지만 할게요. Me levanto, te levantas, se levanta. 내 몸을 일으키다, 즉 나는 일어난다가 되겠죠? 스스로 그 주어가 일어난다. 예문을 보면은요. ¿Quieres levantarte temprano? ¿Quieres levantarte temprano? 너 일찍 일어나고 싶니? 라는 표현입니다. Querer 동사 뒤에 너가 일어난다 라는 표현으로 levantarte. 자, 이른 시간을 표현하는 temprano, temprano. 그래서 ¿Quieres levantarte temprano? 자, 그 다음 문장은요. No quiero levantarme muy temprano. No quiero levantarme muy temprano. 자, no quiero가 왔어요. 이거 해석 그냥 자연스럽게 되실 것 같은데요. 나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거 너무 싫어. 자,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 문장은 또 쉽습니다. Me gusta가 아니라 no me gusta로 만들어 봤어요. 나는 싫어한다. 나는 좋아하지 않는다. 그렇죠? No me gusta levantarme muy temprano. No me gusta levantarme muy temprano. 이해되시겠죠? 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이 동사는 좀 새로운 동사예요. Ponerse, ponerse. Me pongo, te pones, se pone, nos ponemos, os ponéis, se ponen. Poner 동사는 원래 무언가를 놓다, 물건을 놓다, 또 책을 끼우다 할 때 쓰이죠. 즉 어디다 얹어 놓는 거나 어디다 끼워 넣거나 또 물건을 책상 위에 놓다라고 할 때 쓰는 poner 동사입니다. 근데 이 poner 동사가 이것 말고도 어떤 그 전원을 키다, 전기를 키다라고 할 때도 쓰는데요. 이렇게 ponerse, 나의 신체에서 일어날 때는 옷을 입다라는 행위 동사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국말로 나는 옷을 입고 나간다 라고 할 때는 poner 동사를 쓰실 수 있어요. Ponerse. Me pongo, te pones, se pone. 자, 예문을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 a를 썼습니다.
Voy a ponerme un vestido blanco. 나는 하얀색 원피스를 입을 것이다. Voy a ponerme. 자, 동사 원형이 그대로 왔죠? 왜냐? ir a라는 의지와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가 왔기 때문에 voy a 다음에 동사 원형 ponerme un vestido blanco. Vestido는 남성 명사예요. 원피스 혹은 의복, 의류를 다 vestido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그렇지만 옷이라는 명사는 따로 있죠. Ropa, ropa. 근데 여기에서는요, vestido를 원피스의 의미로 써서 하얀 원피스를 나는 입을 것이다 라는 표현으로 썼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은요. Vas a ponerte minifalda? Vas a ponerte minifalda? 자, falda는요, 여성 명사로 치마를 뜻합니다. 자, falda. 여성 명사로 la falda, 치마라는 뜻인데요. 미니스커트라는 말을 쓸 때는 앞에 미니라는 표현을 써서 minifalda 하면 미니스커트입니다. 자, 너 미니스커트 입을 거야? 라는 표현으로 Vas a ponerte minifalda. Vas a ponerte minifalda? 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 문장은 또 gustar 동사를 썼어요. Me gusta ponerme camisa blanca. Me gusta ponerme camisa blanca. 나는 하얀색 셔츠를 입는 걸 좋아해 라는 표현입니다. Camisa는요, 여성 명사예요. 그래서 뒤에 오는 형용사가 blanca라고 쓰여져 있는 겁니다. 자, 제가 그러면은요, 지금까지 썼던 이 예문들을 하나씩 읽어봐 드릴게요. 쭉 들어보세요. Tengo que lavarme la cara. Tengo que lavarme la cara. Tienes que lavarte la cara. Tienes que lavarte la cara. Me gusta lavarme las manos antes de comer. Me gusta lavarme las manos antes de comer. Quiero bañarme todos los días. Quiero bañarme todos los días. ¿Quieres bañarte antes de comer? ¿Quieres bañarte antes de comer? Me gusta bañarme con agua caliente. Me gusta bañarme con agua caliente. No puedo ducharme por la mañana. No puedo ducharme por la mañana. No puedes ducharte todos los días. No puedes ducharte todos los días. ¿Te gusta ducharte todos los días? ¿Te gusta ducharte todos los días? No quiero limpiarme los dientes. No quiero limpiarme los dientes. ¿Quieres limpiarte los dientes antes de dormir? ¿Quieres limpiarte los dientes antes de dormir? Me gusta limpiarme los dientes después de comer. Me gusta limpiarme los dientes después de comer.
¿Quieres levantarte temprano? ¿Quieres levantarte temprano? No quiero levantarme muy temprano. No quiero levantarme muy temprano. No me gusta levantarme muy temprano. No me gusta levantarme muy temprano. Voy a ponerme un vestido blanco. Voy a ponerme un vestido blanco. ¿Vas a ponerte minifalda? ¿Vas a ponerte minifalda? Me gusta ponerme camisa blanca. Me gusta ponerme camisa blanca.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들어보시고요. 이 재귀 동사를 쓰일 때, 조동사가 쓰일 때는 어떻게 쓰이는지 알려드리려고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자, 오늘 수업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Muchas gracias y hasta pronto.